뇌파 생체실험 피해자, 가족을 위한 재정적 구제 방안. 당신의 소중한 삶은 위험하다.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의 재정적 손실 문제 해결 방안. 뇌파 생체실험의 무서운 현실. 최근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들의 고통이 점점 더 사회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실험들은 막대한 재정적 손실을 초래하며 피해자들은 그로 인해 삶의 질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피해자들은 잃어버린 시간, 기회, 정서적 안정성을 보상받기 위해 절실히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때로는 이 상황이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구조적 문제로 인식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정적 손실에 대한 실질적인 접근. 1. 법적 구제 방안의 필요성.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고려하는 것은 첫걸음입니다. 이는 피해자의 고통을 어느 정도 보상받을 수 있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특히 피해자들이 겪는 고통을 법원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명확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2. 피해자 지원단체의 활용. 재정적 도움을 제공하는 다양한 지원단체와 연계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런 단체들은 피해자에 대한 재정적 보조뿐 아니라 사회적 지원을 통해 심리적 안정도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들의 도움을 받아 피해자들이 고통을 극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3. 사회적 인식 제고. 사회 전반에 걸쳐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성과 피해를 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인식이 확산될수록 피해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결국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피해 사례를 공유해 주시고 조직 스토킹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야 합니다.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고통. 뇌파 생체 실험은 단순한 신체적 공격 이상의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심각한 상황에 직면합니다. 정신적 고통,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인해 정신적 건강이 악화됩니다. 이는 우울증, PTSD 등 심각한 정신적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